한번 체크해보고. 이 콩분이래, 콩분이. 그 친구.
아, 저는
했어요. <laughs> 여기 3.1운동. 아, 예. 아, 예.
어, 설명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선생님, 설명드릴게요.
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보물이냐면 이거 저게 왜 보물이냐면
방패형 동기.
야, 이런 것도 있었네.
예.
아, 청동문이 거울인가요? 거울 아닌데.
아니요, 농경문 청동기. 이렇게 터치하면 이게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펼치면 되거든요.
네. 네.
환경, 봄에 농사를 짓는.
아,
<laughs> 여기는 또 이제 사람이 여기다 이제 저장을 하는 거죠.
예.
여기 6개의, 예, 6개의 구멍은 여기가 좀 더 마모가 심해요.
추네, 추. 예. 예.
이렇게 끈을 매달아서 오래 사용했기 때문에 요거보다 마모가 더 심하죠.
예. 예.
예, 밖에 거가. 그래서 이렇게 걸고 사용하거나
아, 이걸 어디다 쓰는 거예요, 그럼?
제 의식용. 그러니까 주변에는 솟대가 나오거든요.
아, 예.
이렇게 솟대가.
어디 솟대?
솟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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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숫대라고 보면 돼요.
아,
나뭇가지에 새가 있어요.
여기가 새, 예, 이게 새, 예, 예.
솟대. 여기 새.